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65일 언제나 새로운 뉴스, 콘티비 포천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기도지사 후보 심상정입니다. 진보신당 경기도지사 후보 심상정의 약속은 교육이 좋은 경기도, 복지가 강한 경기도입니다. 도민 여러분들께서 글쎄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어. 그러나 될까? 심상정 후보 일 열심히 하고 능력 있고 항상 바른 말만 하는데 진보신당 갖고 될까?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러나 저는 경기도지사 후보가 돼서 경기도 전역을 구석구석 다니면서 바로 이 경기도에 심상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도민들이 말씀하십니다. 정치가 밥 먹여주냐? 또 송구스러운 말씀입니다만은 그대로 표현을 옮기자면 다 그놈이 그놈이다. 힘 가진 기성정당 정치 세력에 대해서 회복할 수 없는 불신을 토로하시는 걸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정치가 우리 도민들의 삶을 챙기는 정치가 돼야 된다. 그런 새로운 진보 정치에 대한 열망이 목에 차오르는 것을 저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교육도지사, 복지도지사가 되겠다는 저의 꿈은 저 혼자만의 꿈이 아니라 바로 우리 경기도민들께서 함께 꾸는 꿈이라는 것을 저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엄마가 행복한 경기도, 또 아이들이 기뻐하는 경기도, 그리고 어르신들이 편안하신 경기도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신용불량자들에게 진짜 벼룩이 간을 내먹는 고금리 정책에 대해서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70%가 되는 대부업의 그 고금리를 고군분투해서 49%까지 낮췄습니다. 물론 저는 25%까지 낮춰야 된다고 했습니다마는 사실 24명 재정경제위원회 중에 저 혼자의 힘으로 절반의 성과를 만들어낸 것은 저는 큰 자부심을 갖습니다. 이런 고금리 정책에 대해서 분명한 대안을 만들겠다 하는 그런 각오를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17대 국회 때 가장 주력한 것 중에 하나가 대형마트를 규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형마트 규제법입니다. 대형 유통 재벌들이 골목시장까지 밀고 들어와서 이른바 SSM마트, 상인들이나 재래시장이나 중소영세 상인도 함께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돼야 됩니다. 대형마트를 규제해서 중소영세 상인들을 살려야 한다는 이 의제를 전면화시키는데 가장 큰 역할을 했다고 자부합니다. 이제 우리 사회도 복지다. 이제는 복지다. 복지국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그런 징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이들 줄 세우는 극단적인 경쟁교육은 한계에 다다랐다고 봅니다. 재밌고 사교육이 필요 없고 그리고 21세기 지식정보화 시대에 필요한 그런 창의적이고 사고력을 키우는 교육희망 특구를 만들어서 교육 문제 하나만큼은 우리 국민들의, 도민들의 걱정을 덜겠다 하는 각오를 갖고 있습니다.
만약에 도지사 된다면 꼭 해야 될 하고 싶은 일.
예산은 정책의 우선순위가 무엇인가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중앙정치든 지방정치든 우리 국민들이 또 도민들이 가장 절박하게 생각하는 그런 과제를 우선순위로 놓는 정치가 좋은 정치라고 봅니다. 어르신들 건강 걱정하지 않도록 편안하게 모시는 그런 도지사가 되겠습니다. 공공보육시설 1000개를 만들어서 8만 명의 아이들이 추가로 국공립시설에 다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맞춤형 보육을 위해서 연간 1,200억 가량을 추가로 투자하겠습니다. 두 번째, 교육이 강한 경기도를 만들겠습니다. 사교육이 필요 없는 아이들이 행복한 학교, 그리고 평생교육을 사회가 책임지는 교육천국 핀란드의 기적을 이 경기도에서부터 이뤄내겠습니다. 또 세계적 수준의 연구개발 전문대학원을 설립해서 경기도 클러스터와 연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내 몸을 잘 알고 언제든 전화 걸어서 물어볼 수 있는 주치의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병이 들어서 집안이 망하는 일이 없도록 진료비 지원 제도도 만들겠습니다. 10년 동안 공공임대주택 20만 채를 공급하겠습니다. 7천만 원만 있으면 25평 아파트에 이사해서 걱정 없이 살고 싶을 때까지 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5천만 원가량의 대출 제도도 만들 생각입니다. 1,000만 원, 2천만 원 가지고 30년 동안 집 걱정 없이 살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서민들을 구해내는 지하에서 지상 프로젝트 이것도 추진하겠습니다. 세 박자 복지 공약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함께 누리는 그런 보편복지를 실현하겠다. 자연과 인간이 서로 연대하는 녹색 복지를 실현하겠다. 2012년까지 초등학교와 중학교까지 무상급식을 전면적으로 실시하겠다. 그리고 2013년부터는 고등학교 무상교육과 발맞춰서 고등학교 무상급식도 확대해 나가겠다. 경기도 외곽의 친환경 농업을 육성하고 그것을 로컬 푸드 시스템으로 무상급식과 연계함으로써 선진국형 그런 성장 동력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엄마들을 급식 도우미에서 해방해서 아이사랑 일자리 창출을 하겠습니다. 경기도에서 24,000 정도의 일자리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로컬 푸드 시스템을 통해서 친환경 농업을 활성화하고 7천억 가량의 경제 유발 효과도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희망으로 바꾸고 경기도민으로서의 자부심을 만드는 그런 한 표고, 또 더 나아가서 복지국가 대한민국을 앞당기는 교육도지사, 그리고 복지도지사, 그리고 최초의 여성도지사인 이 심상정과 함께 경기도의 희망의 새 역사를 열어갑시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바른 뉴스 콘티비 포천방송 아나운서 강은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